라디오에 물어보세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라디오에 물어보세요. 진행의 김혜정입니다. KBS 원주방송국 라디오에 물어보세요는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우리 생활과 밀접한 다양한 분야의 생활 상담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M2 스피닝 심승학 대표 모시고 운동과 다이어트에 대해서 상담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어트 식단의 원리에 대해서 오늘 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인 다이어트 식단은 어떤 종류가 있는지, 또 어떤 원리에 의해서 우리가 살을 빼게 되는지 다이어트 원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이 밖에도 간헐적 단식도 좋고요. 식생활과 관련한 또 운동과 관계, 또 단백질 보충이라든가 홈트레이닝 모두 좋습니다. 또 운동하시면서 여러 가지 통증도 좋고요. 이용호 씨 상담 전화번호 알려드립니다. 이용호 씨 상담 전화는 764국에 6335번, 764국에 6336번 또는 50원의 정보 이용료 있는 문자 샵 8950으로 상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혁신점 M2 스피닝 심승학 대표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 먼저 이 식단의 원리에 앞서서 기본적인 다이어트 식단에는 어떤 종류가 있는지 먼저 좀 알아볼까요?
많이들 하시는 게 보통 이제 닭가슴살이랑 야채 이런 거 위주로 드시는 뭐 황제 다이어트 같은 그런 식단도 많이 하시고요.
네.
그리고 이제 간헐적 단식, 그리고 이제 저탄고지 뭐 그런 것도 하시고 뭐 그냥 식사량을 줄이는 방법을 대부분 이제 처음에 이제 운동을 잘 모르시거나 이럴 때는 그런 방법도 좀 많이 시작을 하시고요.
네. 상담 전화 <laughs> 먼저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네, 764국에 6335번 전화 주셨습니다. 연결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아, 예, 안녕하세요. 오늘 식단 관련된 거라서 제가 정말 제 기준으로 정말 조금 먹고 있는데 살이 진짜 안 빠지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제 식단에 어떤 문제가 있는 건지 사실 이걸 알고 싶고, 그리고 가장 좋은 식단? 정말 한 5kg 정도 빠질 수 있는 식단을 추천해 주실 수 있으면 그거대로 한번 실천을 해보려고 하거든요.
음.
5kg 정도 빠질 수 있는 식단요?
<laughs> 네.
<laughs> 네.
한두 달 정도. <laughs> 네.
네.
지금 키랑 체중이 어떻게 되시죠?
지금 키는 165고요. 체중이 요즘 좀 많이 쪄서 62kg <laughs> 나가고 있거든요.
네.
네, 아침에 제가 시리얼이랑 우유 이 정도 먹고요.
네.
시리얼도 컵으로 먹어서 진짜 작게 먹고요.
네네.
그리고 점심은 닭가슴살 볶음밥으로 시중에 나오는 냉동식품 있잖아요.
네.
그것도 하나도 안 먹고 절반 먹습니다.
네.
그리고 저녁에는 시리얼이나 샐러드, 아니면 두부 김치, 뭐 도토리묵밥 이런 식으로 과식을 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체중이 진짜 안 빠져서 이게 사람들이 나이 먹어서 그런 거다라고 얘기하는데 올 초에는 그래도 한 달에 5kg
음.
네네.
뺐었거든요.
이 식단으로요?
네, 그 한 달 동안 5kg를 뺐었는데 지금은 또 전혀 안 빠지니 이 식단의 문제가 저는 없다고 <laughs>
네. 어.
음.
보는데 식단을 바꿔야 되는 건지 한번 여쭤보려고요.
지금 나이는 어떻게 되세요?
지금 35입니다.
네. 나이는 아직까지는 살을 빼기 어려운 시기는 아니세요.
네.
근데 이제 전체적으로 지금 식단이 일단 제일 큰 문제는 너무 적게 드시는 거고요.
어, 네.
그리고 시리얼 같은 경우랑 이제 뭐 우유를 드신다고 하지만 이제 단백질이 오전에 단백질이나 지방도 좀 많이 부족하고 오후 같은 경우에도 닭가슴살 볶음밥을 드시긴 하지만 몸에서 필요한 만큼의 에너지 공급은 안 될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단백질도 부족하고 탄수화물도 부족하고 지방도 부족하고 저녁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고요.
네. 음, 네.
저녁에도 뭐 두부나 이런 걸 드신다고 하더라도 식물성 단백질로 거의 섭취가 되고 동물성 단백질 섭취가 잘 안 되잖아요.
아, 예, 맞아요.
몸에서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 거는 동물성 단백질을 위주로 드셔야 되는데 식물성 단백질 위주로 드시면서 이제 너무 이제 에너지 섭취가 너무 적으세요.
아, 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은 처음에 식사를 줄이거나 굶으면 누구나 다 살이 빠지거든요.
네.
네, 그 폭이 뭐 어떤 분들은 뭐 10kg가 빠질 수도 있고 내가 체구가 뭐 그렇게 크지 않은 분들은 뭐 5kg, 뭐 2, 3kg 이렇게 빠지실 수도 있는데 누구나 처음에는 식사량을 줄이면 빠져요.
네.
근데 몸에서는 저희 기초대사량이라는 게 있죠.
네.
그래서 요거는 기초대사량 몸에서 꼭 필요한 에너지인데 이거보다 이제 적게 드시게 되니까 처음에는 체중이 줄긴 하는데 이때 지방만 다 줄인 건 아닐 거고 근육량도 많이 손실이 있었을 거예요. 그럼 결과적으로 몸에서는 이렇게 에너지가 조금 들어오니까 내가 이렇게 너무 적게 들어오면은 몸에 필요한 에너지가 있는데 너무 적게 들어오면 몸에서는 살을 계속 빼내는 게 아니라 기초 대사량 자체를 확 낮춰버리게 되거든요.
네. 음,
근데 이 기초 대사에서 낮추는 거를 지방 분해를 좀 많이 낮춰요.
음,
그래서 대사증후군 같은 게 걸려서 살이 안 빠지게끔 어느 정도 이상은 안 빠지게끔 만들어 버리기도 하고 다이어트 할 때 되게 조금 무서운 게 대사증후군이에요.
아,
요런 게 <clears throat> 요요 현상도 많이 만들어내고 근데 요거 자체가 만들어진 게 일단 너무 적게 드셨기 때문이고요.
음, 네.
아, 적게 먹는다고 살이 빠지는 건 아니라는 말씀이시죠?
네, 그렇죠. 네.
아, 네.
네, 그래서 제일 우선적으로 바꾸셔야 될 거는 식사량을 늘리셔야 되는데 어느 정도까지 늘리셔야 되냐면은, 그러니까 이게 강박이 아마 있으실 거예요.
네.
내가 적게 먹어서 뺐기 때문에 더 먹으면 찔 거라는 강박 때문에 다이어트를 이제 바른 다이어트를 하기가 조금 힘들어 하시는 경우가 되게 많으시거든요.
네네네. 네. 네네네.
근데 실제로 이렇게 드셔보시면은 뭐 한 주 정도로 생각하지 마시고요. 뭐 한 3, 4주 정도 지나면 오히려 더 빠져 있을 거예요.
네.
더 많이 드셔도.
3, 4주요?
네네.
네.
그 전부터 바로 빠지는 경우도 있고, 제가 이렇게 개인적으로 식단을 짜드리고 이렇게 관리를 해드리는 분들이 있다 보면은 바로 식사를 늘리면서 살이 빠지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조금 지나서 빠지는 경우도 있는데 보통 한 달 안에는 다 이게 정상치로 돌아오게 되거든요. 그래서 드실 때 내 기초대사량을 먼저 한번 측정을 해보시고요.
음, 네.
기초대사량보다 너무 걱정되시면 한 200에서 300칼로리 정도만 조금 더 이렇게 추가를 해서 드세요.
그럼 지금 드시는 식단에는 문제가 없습니까?
아, 너무 적게 드시는 거랑 그리고 이제 네네.
저열량으로 지금 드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영양소가 너무 그 끼니마다 불균형하게 들어오고 있어요.
네.
아, <laughs> 네.
<laughs> 그래서 오전 같은 경우에 지금 시리얼이랑 우유 드시면 시리얼 같은 경우는 거의 곡물이잖아요.
네.
곡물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몸에 좋은 음식이라고 생각은 하지만 영양소로 볼 때는 탄수화물이죠.
네.
탄수화물을 먹으면 몸에서 혈당이 높아지니까 인슐린이 분비가 되고 인슐린이 분비가 되면은 내가 먹은 에너지를 지방에 갖다가 저장을 시키게 돼요.
음, 그럼 아침에는 어떤 걸,
아침 같은 경우에도 뭐 시리얼은 그 탄수화물을 어느 정도 드시긴 하셔야 되니까 <clears throat> 그 탄수화물 보충용으로 그대로 드시고요.
네.
여기에다가 이제 달걀 있죠?
아,
뭐 프라이를 하셔도 되고 삶아 드셔도 되고 하는데 노른자도 같이 한 1개에서 2개 정도를 드세요.
아, 네.
그렇게 해서 한 뭐 3개 정도 좀 너무 우유까지 드시니까 노른자는 하나 정도만 드시고
계란 후라이 2개, 두세 개.
근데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노른자는 안 드시던데요?
흰자는 3개.
먹어야 되는 건가요?
아, 이게 그러니까 지방이 많이 포함이 돼 있으니까 그것 때문에 안 드시는데 지방 같은 경우에는 그 혈당이 올라가는 걸 막아요.
네.
그러면 그 인슐린 분비가 그만큼 적게 되기 때문에 저희가 야채를 드시는 것처럼 그 소화가 좀 더디게 만들어 버리거든요.
음,
음식 흡수를.
네.
그래서 그거를 원리로 나타난 다이어트 식단이 저탄고지예요. 네.
아,
그래서 이제 결국은 몸에서 살이 찌고 빠지는 거는 내 몸에서 인슐린 분비가 어떻게 되냐 이런 거에 따른 건데 지금 적게 드시는 거랑 그리고 지금 탄수화물 위주의 식사가 좀 되고 있는 경우에는 요게 오래 지속이 되다 보면 오히려 이제 인슐린 민감성이 좀 떨어져 버려요.
음, 음,
그럼 살이 더 잘 찌는 몸으로 변해버리거든요.
음,
차츰차츰.
네.
그래서 지금 어차피 내가 이 식단을 지키고 계셔도 지금 살이 안 빠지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그냥 과감하게 식사를 조금 이제 조절을 하셔서 한 달 후에 잘 지키시면 분명히 빠져 있을 거예요.
네. 음,
그러니까 식사량을
네. 아침은 탄수화물 시리얼이랑 계란 후라이 뭐 한두 개 정도.
한 두세 개 정도, 달걀 한 두세 개 정도 드셔주시고요.
두세 개. 네.
점심 같은 경우에도 닭가슴살 볶음밥 요거 드시는데 시중에 파는 건 이거 하나를 다 드셔도 열량이 모자라요.
네. 네.
<laughs> 근데 거기서 지금 다, 네?
한 400칼로리 정도 되던데요. 400칼로리.
네, 400칼로리니까 <laughs> 너무 낮죠.
400칼로리.
왜냐면 저희가 하루에 4끼를 먹는다고 해도 요거를 뭐 하루에 4번 먹어봤자 1200칼로리잖아요.
아,
근데 기초 대사량이 보통 지금 정도 키면 한 1200 정도는 되실 것 같아요.
네. 네, 1200 정도예요.
네네네. 그럼 여기서 내가 300칼로리 정도는 더 드셔야 되는데 지금 요 400칼로리에서 반밖에 안 드시니까 거의 200칼로리만 드시고 계시잖아요.
아,
그러니까 이제 열량 섭취가 너무 적어요.
네네네.
이렇게 다이어트 하시면은 이거 절대 성공을 못 하실 거예요.
음,
어느 이상 빼기가 너무 힘들거든요.
음, 네.
그리고 저녁 같은 경우에도
저녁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저녁도 <laughs> 그러니까 식사를 딱히 이렇게 딱 정해서 여러 가지를 드시는 것보다 그냥 식사는 영양소로 생각을 하셔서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그리고 이제 다이어트 하시니까 야채 요거를 꼭 같이 이제 드시는데 탄수화물 같은 경우에도 되도록이면은 정제된 시리얼보다는 잡곡밥이나 차라리 오히려 흰쌀밥이 더 좋아요.
<laughs> 네, 네. 음, 아, 조금이라도.
네, 요거를 네네 요거를 드시고요.
네.
단백질 같은 경우에는 많이 드시는 뭐 닭가슴살도 괜찮고 굳이 이제 닭가슴살이 너무 맛이 없다 이러면은 뭐 닭 안심이라든가 아니면 뭐 돼지고기 좀 기름기 적은 전지 후지 이런 거 있죠.
네네네.
뭐 소고기에서도 기름기가 적은 부위.
아,
왜냐면 지방도 섭취를 해야 되기 때문에 요 지방을 보디빌딩 선수들이 아닌 이상은 이렇게까지 제한을 하실 필요가 없어요.
네. 음, 음, 네.
그리고 이제 지방 같은 경우에는 내가 고기에서 좀 지방이 들어오는 뭐 육류를 섭취를 하셨다 이러면 지방을 조금 적게 드셔도 되는데 그렇지 않으면 이제 되도록이면 뭐 닭가슴살을 드셨다 이러면은 견과류 같은 거 있죠.
음,
뭐 호두나 아몬드 네, 그런 거를 또 챙겨서 꼭 같이 드셔주시고 이 견과류나 아몬드 같은 거를 같이 챙겨 드셔서 살이 더 잘 빠지게 만들거든요.
아, 아,
네, 그러니까 요게 그 지방 같은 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 이제 야채도 지금 포함을 시켰잖아요.
네.
야채를 드시게 되면 음식 흡수가 더뎌져요. 그러니까 음식이 흡수가 빠르게 되면 혈당이 올라오고 인슐린이 많이 나오는데 그걸 이제 방해를 해줘요.
아, 아, 네.
빨리 이게 살이 찌지 않게끔 방해를 해주는데 그거랑 비슷한 역할을 지방이 또 같이 해줘요.
음, 네네. 아,
네, 그래서 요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 요거를 같이 드시는데 요게 계산하기가 조금 힘드실 수는 있지만 그 비율을 탄수화물은 한 4대, 단백질 3, 지방 3 이 정도 비율로 한번 드셔보세요.
어, 혹시 지방을 이런 아몬드 말고 반찬으로 섭취를 한다면 어떤 게, 어떤 음식 재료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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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만약에 뭐 생선 같은 것도 좋고요.
아, 고등어 좋아하거든요.
생선 같은 건 이제 그렇죠. 네.
네.
그런 것도 이제 드시고 고등어도 이제 드실 때 고등어 뭐 한 토막 이렇게 드시면 단백질 섭취 좀 적잖아요.
음, 네.
그럼 고등어 뭐 한 뭐 조금 더 늘려서 드셔도 되고 아니면 여기에다가 또 달걀이라든가 그런 거 좀 추가해서 드시고 네.
음, 아, 계란, 네.
네네. 그렇게 하고 이제 아침, 점심, 저녁을 이렇게 드시는데 중간에 간식은 드시지 마시고요.
네. 커피, <laughs>
블랙커피는 드셔도 돼요. 근데 이제 뭐 그 설탕이 들어가 있는 거나 이런 거는 안
어,
믹스 이런 건 안 된다.
드시는 게 좋고요.
아, 네,
말씀이시군요.
네네.
감사합니다. 이대로 한번 한 달 해보려고요.
아, 네네.
예, 꼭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예. 라디오에 물어보세요. 오늘 운동과 다이어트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습니다. 저열량 그리고 식사 양이 좀 적게 먹으면 다 살이 빠지는 것으로 그렇게 알고 있었습니다만은 무조건 적게 먹고 저열량으로 먹는다고 해서 살이 빠지는 건 아니군요. 이 다이어트에 적당한 식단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여러분께서도 식단 조절 실패하신 분들 전화 주시면 상담 받을 수 있겠습니다. 예, 기본적인 다이어트 식단 또 다이어트 원리에 대해서 어떻게 해서 어떤 음식을 먹으면서 왜 살이 빠지는지 오늘 상담하고 있습니다. 함께하고 계신 지금 시각 11시 46분 접어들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는 KBS 원주방송국에서 진행해드리는 라디오에 물어보세요를 듣고 계십니다. 라디오에 물어보세요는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실생활에 필요한 생활 상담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라디오에 물어보세요. 지금 여러분의 상담 전화를 받고 있습니다. 전화 주실 곳은 764-6335번, 764-6336번입니다. 지금 전화 주시면 전문가와 바로 상담하실 수 있습니다.
네, 라디오에 물어보세요. 오늘은 원주 혁신점 M2 스피닝 심승학 대표 모시고 운동과 다이어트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습니다. 이제 기본적인 다이어트 식단이 이제 간헐적 식단, 저탄고지, 황제 다이어트 소개해 주셨는데 이 간헐적 다이어트 요거는 이제 시간 주기가 몇 시간이 가장 좋고 왜 이 간헐적 단식을 하면 살이 빠지게 되는지요?
네. 보통은 6시간 식사하고 이제 하루 동안 이제 나머지 시간을 금식을 하는데요.
네.
요거를 이제 살이 빠지는 이유는 저희가 공복 시간이 길잖아요.
네.
공복 시간이 되니까 몸에 이제 에너지가 열량이 들어오질 않으니까 몸에서 이제 혈당이 올라가지 않게끔. 그래서 혈당이 올라가지 않으면은 이제 인슐린 분비가 안 되잖아요.
네.
이제 그 수치가 이제 적게 유지가 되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지방을 많이 분해를 시키고 많이 내보내는 원리를 가지고 만들어진 게 간헐적 단식이에요.
음, 음,
그래서 몸에서 너무 이제 자주 드시게 되면은 이게 목적에 따라 다르긴 한데 보디빌딩 선수들처럼 근육량을 많이 늘리시는 분들은 자주 드셔야 돼요.
음,
몸에 이제 에너지를 계속 흡수를 시켜서 근육량을 늘려나가야 되는데 보통 일반인 분들 같은 경우에 특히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까지 운동을 하지도 않으시고 그리고 그렇게 뭐 근육량을 키우지도 않고 살을 빼는 게 우선이잖아요.
음, 네. 단지 그렇죠.
네.
살 빼는 게 <laughs> 목적이죠.
네, 살을 빼는 게 우선이기 때문에 간헐적 단식도 좀 적합하다고 봐요.
네. 음,
그래서 몸에서 이제 인슐린이 계속 너무 많이 분비가 되게끔 간식도 자주 드시고 식사도 너무 자주 하시고 뭐 그렇게 되면은 이 상태가 이제 인슐린이 분비가 많이 되는 상태가 되면은 지방에서 지방을 이제 분해로 나가야 되는 문을 좀 닫아버려요.
음, 음,
그리고 근육으로 에너지가 흡수되는 통로도 좀 닫아버리고 지방으로 받아들이는 문은 좀 크게 열어놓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럼 적게 먹는 거하고 간헐적 다이어트하고 어떤 차이가 있는 건가요?
네. 네네. 적게 드시는 이제 간헐적 단식을 하실 때도 꼭 지켜야 되는 게 무조건 적게 드시고 <clears throat> 공복을 길게 가져가시는 게 아니라 내가 필요한 열량은 이 그 식사 시간 내에 다 드셔야 돼요.
네. 공급을 해줘야 된다는 말씀이죠.
네네, 다 공급을 하고 그리고 나머지 시간 이제 공복을 길게 잡는 거고요.
네.
그 간헐적 단식할 때 또 많이 틀리시는 게 어떤 날은 오전에 식사를 하고 금식하시고 또 내일은 뭐 저녁에 식사를 하고 또 금식을 하고 이렇게 되면 몸에서 간헐적 단식이 아니라 간헐적 폭식으로 인지를 해버리거든요.
네, 네.
그래서 오히려 이런 분들은 더 살이 찌기도 하세요.
그러면 간헐적 단식을 할 때 식단을 바꿔주는 게 좋습니까?
네.
아니면 한 가지 식단을 계속 그렇게 먹는 게 좋은가요?
식사는 골고루 하시는 게 좋은데 그 식사 이제 종류보다는 그 음식에 대한 그 영양소 있잖아요.
아, 골고루. 네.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큰 영양소나 뭐 미네랄, 비타민 이런 거를 좀 골고루 섭취를 해주셔야 되니까 어떤 날은 만약에 뭐 단백질을 닭가슴살을 드셨다.
네.
그 다음 날은 뭐 돼지고기도 드시고 뭐 생선류도 드시고 이런 식으로 좀 여러 가지를 바꿔주셔도 좋고요.
네.
탄수화물 같은 경우에도 어떤 날은 뭐 잡곡밥도 드시고 그리고 뭐 어떤 날 같은 경우 뭐 현미밥, 뭐 흰쌀밥 이렇게 어떤 날은 좀 밥이 질리면은 가끔 한 번씩은 뭐 고구마나 이런 걸 드셔도 되고요.
흰쌀밥이 무조건 안 좋은 건 아니죠?
네. 오히려 다이어트 할 때 예전에는 고구마 감자를 많이 먹었는데 요즘에는 오히려 흰쌀밥을 더 많이 먹어요.
네, 네. 아, 왜요?
네.
당을 높이지 않습니까?
이제 요게 흰쌀밥 같은 경우에는 잡곡밥이랑 차이가 잡곡밥 같은 경우에는 그 섬유질 때문에 흡수가 더디니까 이제 당이 많이 안 올라가기 때문에 이걸 많이 드셨잖아요.
네. 예.
근데 그 고구마나 뭐 감자 이런 거를 또 이제 그런 것 때문에 드셨는데 이 고구마나 감자 같은 경우에는 그 밥이랑 틀린 게 밥은 거의 포도당이에요. 근데 고구마, 감자 이런 거 같은 경우는 과당이거든요.
네.
과당 같은 경우는 일단 먼저 간에 저장을 시켰다가 다시 또 포도당으로 바꿔서 써야 되기 때문에 다이어트 할 때 너무 기운이 없을 수도 있고요.
아. 아.
그리고 에너지로 또 무조건 적게 먹는 게 아니라 몸에 들어온 에너지는 내가 이렇게 소비를 시키고 올바르게 써야 되는데 그 에너지로 이제 효율이 좀 너무 떨어지기도 하고 그리고 바로바로 또 이제 근육들의 흡수를 잘 시켜줘야 되는데 그런 게 좀 부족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네네.
오히려 쌀밥을 선호한다.
그래서 요즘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쌀밥을 먹기도 하고요.
네, 네. 아.
요즘에는 해외 뭐 그러니까 뭐 미국이나 뭐 유럽 이런 쪽에서도 보디빌딩 선수들이 흰쌀밥을 먹고 있어요. 네. 예전같이 뭐 이렇게 그쪽 나라에 있는 음식을 먹는 게 아니라 그래서 이런 걸로 추세가 많이 바뀌고 있고요.
네. 그리고 또 여성들은 이 과일, 야채로 다이어트 많이 하잖아요.
네, 네, 네.
그건 어떻습니까?
야채를 많이 드시는 거는 좋아요.
네.
야채를 많이 드시는 건 좋은데 이제 과일을 많이 드시는 거는 다이어트랑 이제 반대로 간다고 보면 되죠. 네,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과일 같은 경우에도 이제 과당이 주 성분이 이제 그 탄수화물이 포함이 돼 있잖아요.
아.
그럼 이제 간에 저장을 하게 되는데 과일을 너무 많이 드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지방간이 좀 많이 높으세요.
네.
다이어트라고 술을 안 드셔도 지방간이 높으신 분들이 있는데 과일이나 이런 걸 이제 많이 드시게 되면은 이 과당이 간에 자꾸 저장이 되니까 비알코올성 그 지방간을 제일 많이 높이는 게 과당이거든요.
네. 아. 네.
그래서 그 과일을 많이 드셔서 이런 문제가 생기기도 하시고.
그럼 다이어트 할 때 과일은 되도록 과일보단 야채가 좋다는 말씀이시죠?
네. 네, 야채를 많이 드시는 게 좋고요.
안 먹는 게.
과일을 만약에 드신다면 오전 중에 드시거나 그리고 이제 간식으로 드시면은 더 안 좋고 식사랑 같이.
아. 음. 과일로 다이어트 하기에 좋은 과일은 어떤 과일인가요? 그 중에서도.
과일로 다이어트하기 좋은 거는 잘 없다고 <laughs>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과일은 다이어트에 잘 맞지 않기 때문에 네, 그냥 뭐 비타민 이런 뭐 미네랄 같은 거를 섭취하기 위해서 드신다면은 모를까?
<laughs> 과일은 다이어트. 아. 그러니까 과일은 다이어트 음식이 될 수 없다라고 봐야 되는 거군요.
네네. 네.
예. 그 저탄고지라고 하셨는데 그러면은 탄수화물은 좀 적게 먹고 뭐 지방은 좀 많이 먹고 뭐 이런 의미인가요?
네. 네. 네, 맞아요.
저탄고지가?
네네.
네, 네.
그래서 저탄고지 같은 경우에도 <clears throat> 그 원리는 간헐적 단식이랑 비슷해요.
음,
결국에는 인슐린 분비를 많이 만들지 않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인슐린 민감성을 자꾸 높여주는 건데 그러니까 인슐린 저항성이 있는 분들이 다 대부분 비만하게 되고 몸에 이제 그 질환도 많이 생기시잖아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이것도 이제 다이어트랑 같이 연관이 되기 때문에 직접적인 연관이 되기 때문에 탄수화물이 당을 많이 올리기 때문에 탄수화물을 적게 먹고 그리고 이제 지방을 많이 먹어요.
네. 음,
근데 이것도 흔하게 많이 하시는 실수가 지방을 많이 먹어야 되는데 고기를 많이 드시는 분들도 계세요.
음, 네.
저탄고지를 하려면은 뭐 키토제닉이라고 해서 그 케톤이나 이런 거를 이제 몸에서 그 사용하게끔 해서 이제 다이어트를 하는 것도 있는데 요건 이제 지방을 많이 드셔야 되는데 단백질을 많이 드지 마시고.
지방하면 보통 고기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아, 고기는 단백질이라는 말씀이시죠?
네네. 네. 그렇죠. 네네.
지방보다는.
네네.
아, 그럼 지방은 어떤 걸 먹으면 좋을까요?
지방은 그 시중에 파는 그 저탄고지 할 때 먹는 그 버터 같은 것도 있고요.
네. 아, 예.
네. 그리고 그 요즘에는 편의점 같은 데도 파는 뭐 방탄커피 이런 것도 그런 오일이 들어가 있잖아요.
아, 근데 다이어트 할 때는 오히려 그런 버터 같은 거 안 먹잖아요.
네네.
근데 먹어야죠.
네, 일반적인 버터 말고 그 저탄고지에 이렇게 맞게 나온 버터들이 있어요.
예. 아, 그런 버터들이.
네. 그리고 이제 지방 같은 경우에도 이제 그런 게 있고, 그 오일 있죠. 오일.
네.
오일 다이어트 이런 게 이제 그런 여기서 저탄고지에서는 그런 거를 이제 많이 섭취를 하시게 되는데,
음, 음, 음. 아, 그럼 오일은 어떤 오일이 좋은가요?
오일 같은 경우에도 여러 가지가 있기는 해요.
네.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중에 뭐 저희가 일반적으로 드시는 그냥 오메가3 이런 건 아니고요.
네.
지금 이름이 정확히 생각이 안 나는데 저탄고지 할 때만 드시는 그런 오일들이 있거든요. 그게 그 인터넷에 검색만 해도 꽤 많이 나와요.
음.
네네.
아, 보통 이제 가정에서 먹는 뭐 포도씨유라든가
그런 걸로는 조금 힘들고요. 그런 걸 너무 많이 먹고 하기는 조금 힘들잖아요.
힘들어요. 그러니까 가정용에서 음식 하기 위해서
네, 네네. 네네.
들어가는 그런 오일은 아니고 다이어트 전용 예, 기름 오일들.
네네. 아, 네네. 그런 거랑 다르게, 네네. 네, 그런 오일들이 이제 시중에 많이 판매가 되고 있어요.
아, 아, 예.
근데 저는 이제 저탄고지는 별로 이제 추천을 안 해드리는 게 저탄고지 같은 경우에는 요거를 계속 유지하시는 분들 잘 하고 계세요.
네.
잘 하고 계시는데 이걸로 인해서 이제 몸에서 대사가 좀 너무 흐트러지는 경우 좀 많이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근데 삼겹살 같은 경우는 지방이 많잖아요.
네, 그래서 저탄고지 하시는 분들은 삼겹살도 드시고 좀 과하게 드시는 분들은 저희가 삼겹살에서 나온 그 기름을 드시는 분들도 계세요.
아,
<laughs> 그거를 이제 드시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laughs> 네.
오히려 그런 기름이 다이어트에 좋다는 말씀이시군요.
네. 근데 요거는 이제 완전히 저탄고지를 했을 때 좀 효과를 볼 수가 있는데 뭐 다른 일반적인 탄수화물도 많이 드시고 단백질도 많이 드시면서 기름을 또 많이 드신다고 하면 오히려 더 많이 살이 찌겠죠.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저탄고지는 좀 성공하기 좀 힘들 그러니까 전문가의 도움을 받지 않는 이상 본인이 하기엔 성공하기 좀 희박한 방법.
나쁘다기보다는 본인들이 하실 수도 있기는 하세요.
아,
요즘에는 그 이런 뭐 저탄고지하는 뭐 카페나 이런 것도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데서도 뭐 정보도 많이 얻으실 수도 있고 하긴 한데 대신 내가 이제 이런 거를 해보셨을 때 좀 건강에 조금 이상이 있는 것 같다.
음, 음, 네.
그런 게 있을 때 이제 아직까지 뭐 정확하게 원인이 밝혀지진 않지만 뭐 탈모가 있다는 분들도 있고요.
음. 아, 그래요.
네.
그럼 황제 다이어트는 고기만 먹는, 이건 단백질 아니에요?
그리고 이거는 고기만 먹는 건 아니고 이제 단백질을 좀 풍부하게 섭취를 하고요.
황제 다이어트. 네. 네.
그만큼 탄수화물을 좀 줄이고 지방도 좀 많이 제한을 시켜요. 그래서 뭐 아예 안 먹거나 이런 건 아니고요.
음.
그래서 요게
그럼 소고기는 어떤가요? 다이어트에?
소고기도 다이어트 할 때 좋아요.
음.
소고기 같은 경우에는 그 크레아틴이라는 것도 함유가 돼 있어서 저희가 좀 기운을 낼 때도 좋고 그래서 소고기 같은 것도 좋고 돼지고기도 좋고 닭고기도 좋고 그래서 요거는 이제 대신 황제 다이어트 같은 걸 하실 때는 기름기가 적은 육류로 선택을 하시고 그리고 이제 지방 같은 경우는 이제 견과류나 이런 거 조금만 드시면 되고요.
네. 음, 음, 음. 음. 예. 오늘 다이어트 식단의 원리에 대해서 함께 알아봤습니다. 고맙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네. 라디오에 물어보세요. 오늘은 원주 혁신점 M2 스피닝 심승학 대표 모시고 운동과 다이어트에 대해서 상담했고요. 내일 이 시간에는 신용회복위원회 원주지부 문지홍 지부장 모시고 과중체모에 대해서 상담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